한 개의 별을 노래하자. 오직 한 개의 별을. 수많은 별자리 중에서 오직 한 개의 별, 우리와 가장 가까운 별. 아침이 밝을 때도 저녁이 질 때도 함께하는 별.
한 개의 별을 노래하자. 이육사. 한 개의 별을 노래하자. 꼭 한 개의 별을. 십이성자 그 숱한 별을 어찌나 노래하겠니? 꼭 한 개의 별. 아침 날 때 보고 저녁 들 때도 보는 별. 우리들과 아주 친하고 그중 빛나는 별을 노래하자. 아름다운 미래를 꾸며볼 동방의 큰 별을 가지자. 한 개의 별을 가지는 건 한 개의 지구를 갖는 것. 아롱진 서름밖에 잃을 것도 없는 낡은 이 땅에서 한 개의 새로운 지구를 차지할 오늘날의 기쁜 노래를 모가지 핏대를 올려가며 마음껏 불러보자. 처녀의 눈동자를 느끼며 돌아가는 군수야업의 젊은 동무들, 푸른 샘을 그리는 고달픈 사막의 행상대도 마음을 죽여라. 화전의 돌을 줍는 백성들도 옥야천리를 차지하자. 다 같이 제멋에 알맞는 투명한 지구의 주재자로 임자 없는 한 개의 별을 가질 노래를 부르자.
한 개의 별, 한 개의 지구, 단단히 다져진 이 땅 위에 모든 생산의 씨를 우리의 손으로 흩뿌려 보자. 영석처럼 찬란한 열매를 가지는 자녀는 예의에 꺼림없는 반추의 노래라도 불러보자. 영리한 사람들을 다스리는 신이란 항상 거룩합시니 새 별을 찾아가는 이민들의 끝에는 안 끼어 갈 테니 새로운 지구에는 단죄 없는 노래를 진주처럼 흩이자. 한 개의 별을 노래하자. 다만 한 개의 별을 망정 한 개, 또 한 개의 실성자 모든 별을 노래하자.
희망의 큰 별을 품고 한 개의 별을.